구월 십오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기사 제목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확실한 투자처가 없다. 대기성 자금이 대한민국 안에서만 무려 사백삼십오조가 머무르고 있습니다. 씨엠에이 엠엠에프 잔고 올해 들어서 십삼조 육천억, 이십육조 칠천억이 늘었다. 증시 주병 자금은 지난 사일 기준 사백삼십사조, 작년 말에 삼백칠십삼조와 비교해서 육십일조로 늘어났다. 확실한 투자처가 없다. 증시 또는 자산시장에 대해서 안전자산으로 가야 될지 위험자산으로 가야 될지 중간에서 머무르고 있는 자금들, 여기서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럼 결정되겠지요. 한쪽 방향으로 쏠리는 시기가 옵니다. 암호화폐 투심은 최악이다. 이천십오 년도와 비슷하다. 현재 코인 시장은 투자 심리가 최악이죠. 비트코인, 나스닥 기술주와 상관관계 높아졌다. 원래 그렇죠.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성장 섹터이고, 그리고 현재까지 코인 시장은 가장 위험 섹터에 해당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기회가 있는 겁니다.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메가 팽창하기 때문에. 지금 증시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의 그림이 보이실 겁니다. 아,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겠구나. 먼저 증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증시의 기술주의 대표인 나스닥을 볼게요. 이게 지금 주봉이거든요. 자, 주봉 보이시죠? 연준의 엄청난 긴축으로 인해서 시장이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쌍바닥을 찍고 저점을 올라가면서 상승 추세를 그리다가 최근에 한번 크게 울었죠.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이때 무서웠었죠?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그러나 제가 언급드렸죠? 물량 소화하고 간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지금 물량 소화하고 갈 준비를 어느 정도 마친 것 같죠? 가려고 준비하는 것 같아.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늘 헷갈립니다. 그리고 끝단에 꼭 와서 물리죠. 미디어에서 엄청난 호재를 던져대니까 물량 소화하고 갈 것 같습니다. 이게 주봉이에요. 일봉으로 보게 되면 더 한눈에 보입니다. 그쵸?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물량을 소화하면서 여기 물량 소화하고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에스앤피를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찬가지로 여기 물량 소화하고 뚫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니케이 지수, 자, 아주 강합니다. 굉장히 강하죠. 자, 대만 반도체 국가 마찬가지로 물량 소화할 준비를 하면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잠깐만 코인 시장도 한번 봐볼까요?
자, 코인 시장을 보면은요. 비트코인이 삼천오백팔십칠만 원, 삼천육백만 원 언저리죠. 밀리려고 그랬는데 쫄았죠, 이때. 밀릴 때 쫄단 말이야. 근데 안 밀리고 가잖아요. 그쵸? 간다. 물량 소화하고 갈 준비도 얘도 따라갑니다. 최근에는 증시가 먼저 달려나가면 코인 시장이 뒤늦게 따라 올라갔죠. 얘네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지만 언제까지, 기준점까지는 같이 움직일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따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증시가 커지는 규모보다 가상자산이 커지는 규모가 비교할 수 없, 없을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엄청나게 커집니다. 얘네가 쪼그라드는 것만큼 엄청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부동산 시장이 채권 시장이 쪼그라드는 것만큼 얘가 파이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에너지의 파동을 이쪽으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물량 소화하고, 물량 소화가 아니죠. 얘는 물량 소화가 아니고 밀리는 것 같았지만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서 어, 안 밀려. 여기 있다가 증시 먼저 달려나가면 얘도 같이 따라 나갈 확률이 무척 높다. 자, 엑스알피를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또한 찔끔찔끔찔끔 올라가고 있네요. 따라 맞춰, 보조를 맞추고 올라가고 있긴 하나 그 파동이 약하죠. 상당히 많이 지치게 만듭니다. 어느 한순간에 육 년을 고생시켜도 한 달에서 두 달이면 게임을 끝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두 달 만에 폭등이 나오면 많은 이탈자가 나오겠죠. 엑스알피는 얼마나 오랫동안 많은 시간 동안 동행할 수 있는가가 바로 승패를 결정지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문명의 대장이니까. 제 개인적으로 목표 가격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그 누구도 판단을 할 수가 없다. 시장 규모가 천이백 배 성장할 때 얘의 값어치는 어디가 있을까요? 천 달러일까요? 아니면 오천 달러일까요? 어디일까요? 자, 시장 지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삼십일 원, 원화 약세가 이어지고 있죠. 이 상황에서는 원화가 약세이기 때문에 환율 시장에서 위험자산이 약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증시도 찔끔 달려나가고 있고요. 코인 시장은 아직까지 눈치를 상당히 많이 보면서 바닥에서 박박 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달러는 백오 점 삼구로 계속해서 강세를 이어나가고 있네요. 연준 기준금리 중단, 동결 구간대에 얘도 꺾여져 내려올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유가가 구십 불이 넘었죠? 또 얘가 또 튀어나가니까 미 국채금리도 튀었더라고요. 보니까 유가가 구십 불에 올라가게 되면 어? 연준이 더 금리를 올리는 거 아니야? 금리 이슈는 지나갔다. 늘 말씀드립니다. 원자재 가격, 경제 지표, 시장 가격, 미디어, 실물 경제, 인간이 만들어내는 모든 시스템에는 보이지 않는 고래, 전 세계 고래가 있다. 그들이 있다. 기득권의 정점 최끝단에.
자, 그래서 미 국채금리를 보겠습니다. 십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삼십 년 다 튀었죠? 자, 그래서 십 년짜리를 보게 되면 하루의 흐름을 보더라도 튀었죠. 일 개월을 보게 돼도 떨어졌다가 다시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끝단에 있어요. 얘가 기준금리가 동결 구간 때 좀 내려와야 자산시장이 본격적으로 또 달려나갈 수가 있겠지요. 마지막 피날레는 아주 위험 시그널이 장식을 할 겁니다. 탐욕이 장식을 할 거예요. 너도나도 포모의 현상이 이어지겠죠. 현재 위험자산의 끝판왕인 코인 시장으로 장식을 대미를 장식할 겁니다. 원자재 가격 한번 보고 가시죠. 우리가 그렇게 중요한 물가. 첫 번째는 국제유가죠. 국제유가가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 현재 튀어있죠. 이거 외에 비철금속, 사 대 비철금속이 있죠. 구리, 납, 아연, 알루미늄. 자, 그리고 agflation이라고 하죠. 식량, 곡물지수가 있습니다. 대두, 소맥, 밀가루, 옥수수. 요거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죠. 구리 가격은 고점과 저점의 중앙에 있어요. 얘는 또 경기 선행지수, 닥터코퍼라고 하죠. 자, 그 다음 납, 고점과 저점의 중앙, 아연, 완전히 꺼졌습니다. 아연 가격은. 알루미늄도 완전히, 지금 보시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그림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십 년짜리입니다. 십 년짜리. 구리는 고점과 저점의 중앙, 납도 고점과 저점의 중앙, 아연은 십 년 그림의 거의 최저점, 알루미늄도 최저점, 옥수수도 최저점, 소맥도 최저점, 대두도 고점과 저점의 중앙, 니켈도 고점과 저점에서 완전히 꺼졌습니다. 천연가스도 꺼졌죠. 남아있는 건 유가겠네요. 그쵸? 이미 원자재 가격은 이들이 유가를 통해서 조절하고 있으면서 시장에 대해서 상당히 헷갈리는 신호를 보내고 있죠. 그래야 개인 투자자, 아직까지 들어오는 걸 차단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가 들어올 땐 뭐죠? 가격이 급등하죠. 오, 진짜 가네. 얼굴 이쁘네. 돈 많네. 얘한테 달라붙어야 되겠네. 미디어가 또 이때다 싶어서 열심히 뿌려대죠. 그리고 열심히 빚까지 끌어와서 호구짓을 할 겁니다. 그게 지난 백여 년간의 역사의 중심이었다. 앞으로도 똑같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와는 다른 행동과 사고방식, 가치관을 가지고 투자 철학을 가지고 평생 눈을 감는 순간까지 투자를 집행해야 됩니다. 한 번 이겼다고, 열 번 이겼다고 내가 계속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지 않는 투자를 원칙으로 합니다. 지지 않고 지지 않고 지지 않고 지다 보면 결국 크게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원칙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 아시겠죠?
리플은 추가 인수 및 인프라 확장을 통해 유동성 허브, liquidity 유동성 허브를 오조 달러 시장으로 확장합니다. 엑스알피 가격이 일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까? 리플의 인프라는 이제 일일 에프엑스 외환 시장의 구십 퍼센트, 즉 대략 오조 달러에 달하는 규모를 감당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엑스알피를 국제무역을 위한 미래의 글로벌 가교 통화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암호화폐 분야를 지배할 리플의 강력한 유동성 솔루션. 리플의 트위터에도 liquidity 유동성 허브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주고 있고요. 리플의 inside article에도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한 유동성 허브를 구축하였다. 자, 기타 요시타카의 트위터입니다. 역시 여기서도 liquidity 유동성 허브 구축 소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타 요시타카가 직접 일본 내 모든 은행이 이천이십오 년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일본의 넘버원 미쯔비시, 미즈호, 에스엠비씨, 원, 투, 쓰리 그리고 에스비아이와 함께 일본 내 자산 팔십 퍼센트 대부분이 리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리플의 에스비아이 레밋, 에스비아이 브이씨 트레이드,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 직접 언급하고 있죠. 엑스알피를 활용하는 리플 송금선을 이용한 국제 송금 서비스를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로 순차적으로 확대합니다. 에스비아이 기타 요시타카가 직접 트윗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시아 부분의 소프트뱅크와 함께 그 엑스알피의 확장을 직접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문명의 중심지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Korea Investment Week 한경 블록체인 투자 포럼. 아시아가 글로벌 가상자산 주도한다. 한국이 시장 선도할 기회를 잡아야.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곧 출시한다. 전문가들 비트코인 급등 예상한다. 가상자산 시장 판 커질 것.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시장이 폭등장이 다가오는 그 임박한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마지막 여러분들의 또는 개인들의 고열을 피 빨아먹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길 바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핵심 사항을 보면은요. 가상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이 미국 에스이씨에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전환이 가장 먼저 승인될 것으로 전망했다. 그레이스케일이 운용 중인 가상자산은 이십조 원에 달해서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이다. 그레이스케일, 세계 최대의 가상자산 운용사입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 다 이 다음 문명을 만들어가는 중심축에 있죠.
현재 전세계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는 바로 블랙록입니다. 일경 원이 넘어가죠. 그러면 다음번 블랙록은 누굴까요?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레이스케일? 이제 초기 시장에 여러분들은 투자를 하신 겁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요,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가상자산이 이티에프 시장 규모를 두 배 이상 키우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란 전망도 나왔다. 기존 이티에프 수수료가 영 점 일오 퍼센트라면 가상자산 상품은 일 퍼센트 이상 수수료를 가져간다. 운용사들은 이미 가상자산을 미래 먹거리로 생각한다. 지금 선점을 하기 위해서 이들 또한 치열하게 생존을 위해서 경쟁을 하면서 지금 출시 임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암호화폐 투심 최악. 현재 코인 시장의 투자 심리가 최악이다. 이 말은 뒤집어 보면 긍정적인 시그널이 다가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장세가 마지막 고요를, 피를 빨아대는 장세로 보여집니다. 여유자금이 있으시면 끊임없이 긍정적인 마음으로 개수를 모아가시길 바랍니다. 여유자금이 없다면 그냥 가만히 계시고 평상시와 똑같이, 그리고 계좌잔고 집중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집중할 수 있는 것에 역량을 쏟아부어서 에너지를 분산시키면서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계좌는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경제적 자유를 맺게 해줄 겁니다. 본인이 집중한다고 해서 힘 준다고 해서 걔가 가지 않아요. 때가 되면 가지 말라고 하도 미친 듯이 폭발할 겁니다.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저녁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